예, 오늘 수업의 주제는 사회문화평론가 프로젝트이고요. 학생들이 이 가짜 뉴스가 너무나 많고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판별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좀 객관적으로 치우치지 않은 관점을 정립하고 어떤 현상을 받아들일 때 자신의 의견을 잘 정립해 나가는 성인 학습자로 자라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영어 의사소통 능력을 잘 함양할 수 있도록 기획한 수업입니다. 일단 페어덱 같은 프로그램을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요. 학생들이 이 30명 가까이 되는 친구들 앞에서 손을 들고 뭔가 발표를 하기엔 굉장히 인지적인 부담감을 느끼거든요. 인지적, 정서적으로 부담감을 느끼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냥 텍스트로 입력해서 자신의 생각을 발표할 수 있고, 혹은 drag and drop 아니면 클릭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발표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손쉽게. 그래서 수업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인지적인, 정서적인 부담감을 낮추고 수업에 많은 참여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게다가 의사소통을 굉장히 손쉽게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구글 챗 같은 프로그램을 보면 학생들이 서로 영작하는 표현을 영작해서 올린다거나 자신의 의견을 서로 이제 수정해주고 피드백을 주고받는 게 굉장히 손쉬워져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이런 프로그램, 플랫폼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As part of our research project, year-long research project, we began another small little project called Sociocultural Commentator Project, right? And we began with some material that I prepared for you guys. We try to investigate and observe the world around us and try to read the phenomenon, right? And we even took a test, about it, right? Solved questions about the content. And we started to actually gather the information, trying to analyze the social cultural phenomena that we can experience in our daily lives.
So we set our own hypothesis or thesis and gathered the data, collected data on the Padlet page, right? Do you guys remember? All right. And we gave feedback to each other, trying to make our thesis more concrete and more logical and more clear. So this is the feedback that you gave to each other. Then we corrected and tried to modify the thesis of our own, which was followed by the outline activity, right? Working on the outline. So you guys have successfully come up with good outlines. And are there any groups that haven't got the feedback from me? 네, 제가 돌아다니면서 최종 피드백을 드릴 겁니다. All right. Moving on. So here's the last minute checklist for you to come up with super, <laughs> very good, outline. 자, 그래서 you have logged onto the Pear Deck page, and here's the five questions that I made for you so that you can self-evaluate the appropriateness of your outline. So here's the first question. 명제와 지읒, 지읒, 미음, 지읒. 뭘까요? 자, 써주세요. Type. 정답은 좀 알 것 같죠? 뭘까요? 주제 문장이겠죠. 근데 명제랑 주제 문장이 어떠해야 되는지. 명제랑 주제 문장이 어떠해야 되는지. 짠. 명제가 주제 문장을 아우를 수 있어야 한다. 명제와 주제 문장은 연관성이 있어야 한다. 주제 문장이 몇 개였죠? 제가 드린 아웃라인에 보면 세 개였죠. 우리의 명제. 그러니까 명제 수정 과정을 거쳐서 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우리의 나름대로의 결론을 이끌어냈죠. 그 다음에 주제 문장 몇 개였다고? 세 개가 전부 다 이 결론을 도출하는 데 굉장히 필수적이고 유기적인 연결성이 확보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제문 1, 2, 3이 이 명제와 굉장히 쫀쫀하게 엮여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개요를 읽어봤을 때 일단 한글로 작성을 했지 않습니까? 1에서 2로 넘어가는 흐름, 2에서 3으로 넘어가는 흐름, 그래서 결론에 넘어가는 이 모든 흐름이 굉장히 가독성이 높고 잘 읽혀야, 논리적으로 완성도가 있어야 좋은 한 편의 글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Moving on to the next question. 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같이 합니다. 문장의 기역, 이응, 그 다음에 문장의 미음, 히읗, 시옷. 뭘까요? 일단 기역, 이응은 여러분이 네, 개요 아닙니다. <laughs> 개요 아닙니다. 개요 작성 시 체크리스트이기 때문에 개요가 아닙니다. 힌트 드릴까요? 기역, 이응.
Each sentence shouldn't be too long or too short. 네, 그렇습니다. 아, 문학성 아닙니다. 아까비, 아쉽습니다. 문항수. 아니, 여러분 미음, 히읗, 시옷 아직 생각을 못했군요. <laughs> 문장이 적당한 길이어야 한다는 거죠. 너무 길면 일단 번역기 같은 도움을 받을 때 이 주술 호응 같은 게 잘 맞지 않아서 번역기 산출물이 좋지 않을 확률이 일단 높아지고, 그 번역을 잘 했다 치더라도 발표하면서 숨 넘어가죠. <laughs> 읽는 사람도 숨 넘어갑니다. 적정한 길이, 너무 길어도 너무 짧아도 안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장의 의미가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여러분과 저는 지금 계속 소통을 해왔어요. 이거 설문문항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순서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이렇게 흘러가야 되지 않을까? 다 알지만 제가 아닌 다른 외부인이 여러분의 글을 읽더라도 각 문장의 의미가 상당히 명징하게 드러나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와 술어, 목적어 같은 것이 적절하게 각 문장에 다 표현되어 있는지를 파악을 하십시오. 자, 이제 It's our final stage. 이제 우리의 final outcome이 나오기 직전입니다. 우리의 masterpiece를 이제 탄생시킬 건데 초안 작성할 때 여러분이 쓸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tool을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자, 크롬창 한번 새로운 창 열어보실까요? 그리고 type in the word language tool. language tool이라고 좀 써주세요. language tool이라고 쓰시면 첫 번째에 이렇게 이 도구 링크가 뜹니다. 클릭하시고 제가 어떤 구글 문서, 여러분 작성하고 있는 구글 문서 예시로 한번 새 문서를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do you see the icon over here? LT 이렇게 보이죠? 이게 지금 Language Tool이라는 어플이 작동하고 있다는 표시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문장을 넣었을 때 그게 에러가 있다. Grammatical or spelling error or 내가 잘못 쳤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거를 drag 하면은 영역 선택하면 이거 이렇게 해야 되지 않니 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스펠링 에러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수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grammatical error 같은 거를 그때그때 수정하면서 그 영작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유용한 어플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구글 챗 이제 들어가시고요. 여러분 초안을 제가 돌아다니면서 개요 피드백을 마지막으로 드리는 동안 초안을 작성하는데 어디다 작성을 하냐? 여기 여러분 평가 rubric 있죠? 여기를 엔터 치시고 커서를 여기에 옮긴 다음에 엔터 엔터 치셔서 여기에 바로 제목 쓰고 이제 글의 본문이 시작되도록 작성을 하면 됩니다. 평가 rubric을 잘 염두에 두고 좋은 글쓰기 하는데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아, 위의 문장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하기
그러니까 중간에 뭔가 있어야 돼. 이렇게 해서 법적 제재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거를 아우르는 건 뭐야, 그러면?
그래서
무인기계, 키오스크, 그다음 화상 채팅, 인터넷 사용법, 메신저. 이거의 공통점이 뭐야?
저희 주제
세 번째 문장. 의사소통 도구? 좋아요. 이 결론에 대해서 1, 2, 3을 생각하는 거 일단 잘 하셨고, 이 뒷받침 문장 조금 더 생각하는 거. 네. 그러니까 근거가 부족하다는 거는 이게 논리성이 약하다는 말로도 해석이 되잖아요. 네, 그 지점을 잘. 여러분 초안 작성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을 다음 시간까지 풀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개요 작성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초안으로 못 넘어가고 있는 모둠의 경우에는 영작을 댁에서 따로 여러분 소통하면서 모둠원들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그런 경우에 그냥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완성본이 딱 저한테 도착하면 이거 누구 도움받았나 보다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과외 시간을 활용해서 어떤 영작 활동을 하길 원한다면 구글 챗에 일개미처럼 그 표현을 계속 여러분의 활동 로그를 구글 챗을 통해서 남겨주셔야 아, 이 친구들이 확실히 자기 한 게 맞구나 라고 제가 판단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개요가 완성이 안 돼서 선생님 영작을 시작할 수 없는 채로 이번 시간이 끝나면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 활용해서 저한테 한번 피드백 받으러 오셔도 됩니다.
결과랑 명제랑 다르게 영어로 쓰이지 않아.
여러분 이렇게 개조식으로 쓴 것처럼 토픽 땡땡 뭐 conclusion 땡땡 뭐 이렇게 쓰지 마시고 한 편의 글로 작성하십시오. 개조식 말고 한 편의 글로. 그래서 엔터는 그러면 문장마다 쳐야 되는 거죠? 엔터는 뭐가 끝날 때마다? <laughs> 문단이 끝날 때마다만 엔터는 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목도 제목 땡땡 하지 마시고 그냥 중간 가운데 맞춤해서 제목 쓰시고 그다음에 단락으로 서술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2분 정도 남았는데 계정 삭제를 반드시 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보호하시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